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잘 사는 것은 내가 나를 잘 만들어야 됩니다. 내가 나를 잘 만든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눈으로 보는 것을 충족시켜줘야 되고, 입으로 먹는 것과 입으로 말하는 것을 충족시켜줘야 되고, 귀로 듣는 것을 충족시켜줘야 되고, 코로 냄새를 맡는 것을 충족시켜줘야 됩니다. 내가 눈으로 보는 걸 잘못 보아서 나를 잘못되게 끌고 가면 안 됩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잘못 말해서 나를 잘못된 곳으로 끌고 가면 안 됩니다. 내가 귀로 듣는 걸 잘못 들어서 내가 길을 잃으면 안 됩니다. 냄새를 잘못 맡아서 나를 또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면 안 됩니다. 보는 것을 충족시키고, 입으로 먹는 것과 말하는 것을 충족시키고, 귀로 듣는 것을 잘 듣고 코로 듣는 것도 충족시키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눈으로 올바른 것을 보고, 입으로 올바르게 말하고, 귀로 올바른 걸 듣고, 코로 올바른 냄새를 맡아서 그렇게 살면 일단은 나를 잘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를 잘 만들면 나의 내면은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져서 그곳에서 늘 툭툭 올라오는 느낌, 그 느낌을 잡아서 그 느낌을 이야기하고 느낌을 글로 쓰고 이야기와 글은 바로 나의 창조적 지식이 됩니다. 결국 내면은 나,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고 창조적 지식인 나는 영혼의 나이고, 나, 눈, 코, 귀, 입은 육신의 나입니다. 이 세상 나를 잘 만든다는 것은 육신의 나도 잘 만들고 그리고 영혼의 나도 잘 만들어야 됩니다. 이 만드는 사람은 바로 나이고 만들어진 것도 바로 나입니다. 내면의 나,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고 창조적 지식이 있고, 육신의 나는 눈으로 올바른 것을 보고 입으로 올바른 것을 말하고 귀로 올바른 것 듣고 코로 올바르게 냄새를 맡게 되면 어쩌면 그러지 않을까요? 보는 것은 그 산속에 그 조용히 흐르는 그 시냇물을 보면서 그 차분한 마음 느낄 수 있겠죠. 말하는 것은 노래도 될 수 있고 입으로 나온 것이니까 나의 말이 다른 사람을 살리고 나의 말이 다른 사람을 사랑해 준다고 하면 말 잘한 거겠죠. 듣는 것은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욕심이 없는 자연의 소리, 그리고 인간이 만든 게 아니지만, 인간이 만들었지만 인간이 만들지 않은 의로운 영혼으로 창조된 음악 듣는 것, 코로 냄새를 맡은 것은 뭐죠? 아름다운 꽃, 아름다운 꽃은 눈으로 보고 꽃의 향기는 코로 맡습니다. 그렇게 나의 육신이 올바르게, 아름답게, 향기롭게 그렇게 살아가면 나는 점점점 내면이 고요해지고 깨끗해지고 청정해짐을 느끼고 그 안에서 나를 살리는 느낌, 창조적 지식이 생겨서 나는 결국 의로운 영혼의 나, Righteous soul me, Righteous soul and nothing이 됩니다. 의로운 영혼의 나, Righteous soul me, Righteous soul and nothing은 내가 만드는 나의 궁극적인 나의 만드는 나를 잘 만드는 것입니다. 의로운 영혼의 나, Righteous soul me, Righteous soul and nothing은 나를 이 세상에 잘 살게 하고 이 세상에서 잘 살고 난 후에 나를 의로운 영혼으로 영혼의 세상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우리는 입으로 먹기만 하고 말할 줄 모르고 귀로 듣기만, 귀로 들을 때 시끄럽고 더러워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코로 들을 때 똥냄새를 맡고 눈으로 볼 때 더러운 것을 보게 되면 우리는 결코 내면의 나는 조용할 수 없고 시끄럽고 깨끗할 수 없고 더럽고 청정할 수 없고 우중충충하고 창조적 지식이 없고 찌꺼기 삼류 지식으로 살게 됩니다. 그러면 나는 의로운 영혼이 될 수 없고 사악한 영혼이 되고 Righteous soul me가 될 수 없고 wicked soul me가 되고 Righteous soul and nothing이 될 수 없고 wicked soul and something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고 창조적 지식은 사실은 느끼는 영역의 세계고, 나, 눈, 코, 입은 있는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고 창조 지식은 무의 영역이고, 눈, 코, 귀, 입을 잇는 것은 유의 영역입니다. 저는 조금 그 노자의 도덕경에 있는 그 말 하나 인용하겠습니다. 유무상생입니다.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창조 지식인 무와 눈, 코, 귀, 입을 충족시키는 유와 함께 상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의로운 영혼이 되고, 그렇게 해야 Righteous soul me가 되고, 그렇게 해야 Righteous soul and nothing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도와서, 이 말은 유무상생입니다. 내면의 나와 육신의 나와 도와서 나를 잘 만들어야 됩니다. 이 세상은 올바르게 살고 사는 나와 올바르게 살 수 없는 나가 있습니다. 올바르게 살 수 있는 것은 뭘까요? 나를, 나의 눈과 나의 입과 나의 귀와 나의 코를 올바른 눈, 올바른 입, 올바른 귀, 올바른 코를 사용해서 내면의 세상을 올바르게 해야 됩니다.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게 되려면 눈은 아름다운 꽃과 아름다운 시냇물과 그런 것을, 아름다운 세상을 봐야 되고, 입은 아름다운 욕심이 아닌 아름다운 것을 노래할 수 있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이야기꽃과 그러한 입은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런 말을 해야 됩니다. 귀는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자연의 소리, 자연의 음악을 듣고, 의로운 영혼의 산 사람이 작곡한, 의로운 영혼을 산 사람이 노래한 의로운 영혼의 노래를 들으며, 코는 꽃의 향기와 아름다운 정말 멋있는 사람의 향기를 느끼면서 그렇게 나의 몸을 늘 그렇게 살면, 그러면 나의 내면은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집니다. 그러면 그곳에 창조적 지식이 오르고 나의 내면은 나에게는, 내면은 나는, 육신은 나를 지속 가능해 하고 육신은 나를 깨닫게 해서 이 세상에서 즐겁고 신나고 올바르고 의로운 영혼으로 살게 돼서 그 신나고 즐겁고 올바른 삶은 이웃과 함께하고 이웃을 도와주고 이웃을 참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웃이라 함은 내 아내, 내 자식, 내 부모, 내 형제부터 시작해서 친구들까지 확장되겠죠. 내가 나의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서 창조적 지식으로 살고, 나의 눈은 아름다운 것을 보고, 나의 입은 아름다운 말을 하고, 나의 귀는 아름다운 것을 듣고, 나의 코는 아름다운 냄새를 맡고 살게 되면 내가 나를 잘 만들어서 나는 나로 이 세상 잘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 잘 산다고 하는 것은 내가 이웃들과 함께하고 이웃을 돕고 이웃을 참 사랑하는 삶으로서 나는 이웃들과 함께 즐겁고 이웃들과 함께 행복하고 이웃들과 함께 재미나게 살게 될 것입니다. 나의 일거수일투족이 그들의 즐거움의 에너지가 될 수 있고, 드디어 나의 삶의 라이프 사이클, 태어나서 살고 늙고 죽어가는 이 과정에 그들은 늘 나와 함께 할 것이며, 내가 이 세상에 끝나서 의로운 영혼의 세계로 갈 때 그들은 나의 이 세상에서 끝나고 의로운 영혼으로 간 나의 흔적인 나의 몸을 태울 때, 이 세상에서 나의 흔적을 지워줄 때 그들은 나를 기쁘게 나에 대한 그들의 나의 이웃들, 나의 가족, 나의 친척, 친구 모두들이 나에게 나를 기분 좋고 덕스럽고 좋은 에너지로 기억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세상에 나를 잘 만들어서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잘 살아서 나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항상 행복하고 나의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 늘 함께하고 도와주고 참사랑한 이 에너지가 내가 의로운 영혼에 가서 의로운 영혼으로 살아갈 때 나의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서, 즉 내면은 나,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나, 창조적 지식인 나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눈, 코, 귀, 입을 가지고 있는 나의 후손들, 나의 가족들, 나의 친구들, 나의 이웃들에게 강한 에너지로 그들의 삶을 기쁘게 하고 그들의 삶을 지켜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